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공예학과 그 참석하신 분들이 울산에서 오셨는데요. 지금 저기 눈이 좀 많이 와서 좀 케이티엑스 가는 게 좀 이렇게 빨리 서둘러서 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태백 문학상을 마저 수여하고 귀가하는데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이태백 예술상 최우수상 성명 윤형주 서각 부분이 되겠습니다. 귀하께서는 사단법인 종합문예 유성산하 글로벌문화대학교에서 주최하는 이천이십삼 년 이태백 서각예술제에서 우수한 평으로 작품이 이태백 예술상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글로벌문화대학교 총장 황유성 축하드립니다. 변옥순님. 네, 시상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태백 예술상 최우수상 성명 변옥순 서각 부분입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성명입니다. 이태백 예술상 최우수상 성명 이성록 서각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재선님. 이태백 예술상 성명 진재선 서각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태백 예술상 성명 백성일 서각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강성호님. 이태백 예술상 성명 강성호 서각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태백 예술상 성명 민홍기 서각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태백 예술상 성명 이대겸 서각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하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태백 예술상 성명 김원국 서각 부분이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대한민국 올해의 문화예술인상 성명 정미경 캘리그라피 부분이 되겠습니다. 귀하께서는 현대 문화예술의 지평을 열어가는 문화예술인으로서 대한민국 문화예술 발전과 후배 양성에 힘쓰며 왕성한 문화예술 활동을 인정받아 이천이십삼 년 논공행상 수상자로 선정되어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이사장 황유성 축하드립니다. 저기 오세요. 이태백 예술상 영예 대상 성명 손경자 서각 부분이 되겠습니다. 귀하께서는 사단법인 종합문예 유성산하 글로벌 문예대학교에서 주최하는 이천이십삼 년 이태백 서각예술제에서 우수한 평으로 작품이 이태백 예술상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사단법인 종합문예 유성 이사장 글로벌 문예대학교 총장 황유성 축하드립니다. 네, 드디어 패가 나왔습니다. 예. 소, 소감 한마디 부탁드렸을까요? 대상인데.
고맙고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태백 예술상 영예 대상 성명 공진성 부분 서각 부분이 되겠습니다. 귀하께서는 사단법인 종합문예 유성산하 글로벌 문예대학교에서 주최하는 이천이십삼 년 이태백 서각예술제에서 우수한 평으로 작품이 이태백 예술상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사단법인 종합문예 유성 이사장 글로벌 문예대학교 총장 황유성 축하드립니다.
사각 부분 대가상을 받은 공진성 학과장님 한 말씀 좀 청해 듣겠습니다.
열심히 뛰다 보니까 이런 영광인데요. 우리 문화생들하고 같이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올해의 문화예술인상 영예 대상 성명 신석순 캘리그라피 부분이 되겠습니다. 귀하께서는 현대문화예술의 지평을 열어가는 문화예술인으로서 대한민국 문화예술 발전과 후배 양성에 힘쓰며 왕성한 문화예술 활동을 인정받아 이천이십삼 년 용공인상 수상자로 선정되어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이사장 황용성 축하드립니다. 아, 대상을 받은 또 우리 신석순 한 말씀.
어, 더 열심히 하라는 채찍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공예학과하고 캘리그라피 학과 시상식이었습니다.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네.